아니, 진짜로 갔다 오게? 그래, 뭐 사장이 뭐 아동 학대범이라던가 뭔가 했더니 이제 일자리 잃었으니까 뭐 다른 곳에 일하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병원으로 이제. 그래, 뭐 조심한 게 있으면 우리한테 뭐 필요한 거 말하고. 그래, 알겠어. 뭐 진짜 말들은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난 갔다 올게. 그래, 조심히 갔다 와. 그래. 어우, 이제 여기서 진료를 받으면 되겠나? 어, 잠깐만. 내가 안 보이는데? 잠깐만. 의자. 이거라도 받침대라 하기에는 너무 크고. 어디 보자. 어떤 걸로 받침대를 이용할까? 얘를 그냥 여기 이래야 되겠다. 어서 오세요. 아니, 잠깐만. 팔이 없는데? 예. 아, 팔이 아파서 오신 건가? 예. 그럼 어디로 갈까요? 예. 예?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어떤 진료를 받으실까요? 아, 잠깐만. 아, 첫이어서 내 제정신인가? 수술실로 가겠습니다. 아니요. 어? 환자분, 지금 팔이 아프시다고 하지 않았어요? 예. 그럼 수술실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요. 무슨 말이지? 잠깐만. 어... 뭐야? 환자분 이름이 아니요예요? 예. 아, 그래서 아, 이름을 말하는 거였었구나. 예. 아니, 그러면은 예라고 수술실에 가신다 말할 때 그냥 예라고 하지 왜 아니요라 했어요? 아, 그게 병원은 처음이어가지고 수술실로 갈 때 아, 처음으로 이거 이름 불러야 되겠다 해서 그냥 아니요라 했어요. 그러시구나. 그냥 뭐 그냥 팔 아파요 해서 그냥 수술실로 가면 돼요. 알겠습니다. 잠깐요. 예. 환자분 얼굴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예, 무슨 말이죠? 뽀로로 아니에요? 뽀로로 맞긴 한데요. 아, 여기 생긴 게 웃기게 생겼어요.
환자분 여기서 웃으시지 말고 빨리 수술실로 가세요. 수술실 어디 있습니까? 수술실은 뭐야, 1972층? 1972층? 아, 미쳤어요? 1971층이 어디 있어요? 아이고, 저희 병원이 몇 층, 아, 미쳤어. 이거 2000층까지 있는데요? 2000층까지 있다고요? 진짜요? 어쨌든 환자분 엘리베이터 타고 1972층으로 가면 됩니다. 어, 어쨌든 알겠어요. 다음, 어디서 아파서 왔습니까? 환자분? 환자분 말을 하셔야 돼요. 환자분? 아유, 환자분 말을 못해요? 아니, 그럼 뭐 목에 뭐 걸렸어요? 아니요? 그 뭐예요? 아, 말을 해요, 그러면. 뭐, 목이 아파서 왔어요? 그럼 팔? 감기? 1971층, 층? 탈모? 골절? 고자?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그러면 스키비리 병? 원숭이 두창병? 아, 그 뭐예요, 대체? 하얀 부분? 아, 옷 닦으라 했구나? 아니, 여기 세척탕이 아니야. 여기 병원이에요, 여기 병원. 아, 근데 환자분 원래 말을 못해요. 왜 말을 안 해요? 아, 답답하네. 그냥 실험했는데. 아이, 재민이세요? 재민이 무시하는 거야? 내가 유튜브에 봤는데, 그 유튜브에 검색해봤는데, 그 재민이라는 걸 무시하는 거야. 간호사가 무시해도 돼? 어? 쫓겨만한 게. 야, 지금 너 뭐라고 했어? 죄송합니다, 형님. 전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병원에 이상한 것들이 왔어. <clears throat> 어쨌든 다음 분.
오씨, 엄청 복잡하게 생겼네. <clears throat> 어디서 와서 왔습니까? 얼굴이 아파서 왔습니다. 얼굴이 아파서 왔다고요? 어, 맞네요. 얼굴이 없으시네요. 그러면은, 어디 보자. 어, 얼굴 치료층은 거의 10층 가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저기요. 여기요. 어, 예? 예, 무슨 일이? 아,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는데요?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다고요? 예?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다고요? 아, 그럼 비상문을 통해서, 아, 잠깐만. 이분은, 아니, 저기요, 혹시 몇 층에 가시면 됩니까? 저 10층. 아니, 아니, 저만 1972층이고 왜 저분만 10층이에요? 어, 대충 저희 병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병원이 있다고요? 병원의 층층별마다 치료시가 엄청 많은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후로부터 이제 그 후로 치료가 많아졌기 때문에 저희는 최첨단을 위해서라도 저희는 몇 층 몇 층에서는 실험실 아니면은 뭐 격리실 같은 거를 많이 더 넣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저희는 그거를 대비하여 그렇게 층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저희 층은 거의 2000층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시죠? 아니, 아무리 쳐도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는데 그 비상 계단을 타고 어떻게 1972층까지 가요? 거의 1년, 2년, 반년 도착하겠네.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뭐 어디 보자. 잠깐만요. 어이, 엘리베이터. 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 저 엘리베이터 싫어하시는 거죠? 저기 엘리베이터 고장났다 했는데 혹시 오늘 혹시 아, 오늘 일요일, 아, 오늘 휴일이어서 오늘 휴일이라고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엘리베이터 고장나서 지금 환자분들이 완전 화났어요. 지금 뭐 빨리 와야 돼요. 어쩔 수 없다고요? 쉬고 싶다고요? 아니 아무래도 이래야지. 아니 아니 지금 나한테 화나시다고요? 아니 지금 환자분들 엄청 화났어요. 지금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빨리 왔어요. 예? 빨리 왔어요. 지금 환자분들이 엄청 화났어요. 아, 저기요, 빨리 빨리 부르지 못해요. 저기는 아니, 환자분들이 자꾸 재촉하는데 그거 빨리 오세요, 빨리. 아니, 휴일이어서 아무래도 아니 짧게 하세요. 아, 짧게.
예. 원인만 찾을 거 아니. 잠깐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환자분들 죄송한데 비상계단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상계단을 사용하라고. 아이, 미쳤어? 아유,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아이, 저기요, 빨리 갑시다. 비상계단 타고 가야 된다는데. 아이, 나, 아이, 저 환자분 좋겠다. 아이, 1972층까지 가야 되다니. 어, 저기, 뽀백, 아니요. 예? 제 이름 아세요? 그게 제가 얼굴이 없는데도 생김새 어디서 많이 봐서, 어, 저기, 엘리베이터 진짜로 고칠 수 없나요? 예. 진짜요? 예. 어, 저는 다리가 아예 움직이지 않는 체질이어서, 아니, 여기까지 어떻게 왔습니까? 택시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시구나. 그래서, 뭐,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뭐, 엘리베이터 고장난 거 말고는 그, 에스컬레이터는 있긴 한데, 에스컬레이터는 지금 또 고장나서 비상계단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시호님. 에휴, 잠깐만, 진짜요? 예. 어휴, 계단 타고 다니다. 아휴, 어휴. 다음 분, 잠깐만, 너 잼민이 아니야? 예? 아, 무슨 소리요? 저 다른 분인데. 아니, 잠깐만요. 저기, 꼬마야. 예? 꼬마야, 거기서 뭐하니? 꼬마라니요? 아, 꼬마야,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거기서 진로 얻고 있어? 아, 학교 가야지. 아, 뭔 소리요? 저는 여기 어른인데 왜 팔다리 이렇게 짧아? 머리만 크고. 아니, 아니, 저 어른인데. 어른, 어른이야 증언해봐. 군대 갔다 왔지? 예. 그러면 군대에 갔을 때는, 뭐, 아이, 할 말 없다. 어쨌든, 어디가 아파서 갔으니까. 지금은 치질에 걸렸어요. 치질에 걸렸다고요? 예. 치질에 걸렸어요. 치질이요? 잠깐만요. 치질은, 어디 보자. 치질 진료실은 100층에 있습니다. 100층? 아, 근데 지금 엘리베이터 고장나가지고 계단 타고 가야 됩니다. 아이, 저기요, 저기요. 예? 또 무슨 일이요? 계단도 고장났는데요? 계단도 고장났다. 무슨 소리요? 계단이 어떻게 고장나? 아니, 계단이 지금 무너져 나갔어요. 무너져 나가서 우리가 죽을 뻔했네. 진짜요? 예. 아니, 엘리베이터 고장나고, 아니, 에스컬레이터도 고장나고, 심지어 계단도 부서져 있다고? 아니, 무슨 일이야, 이거? 잠깐만요. 그 계단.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요. 저기 계단 수리 중이죠? 아, 예, 예. 아, 예. 가네요? 아유, 다행이네요. 아, 빨리 왔어요. 계단이, 손님들이 지금요. 아니, 뭐 환자분들이 지금 화가 났어요. 지금 계단이 무너져 나갔대요. 예? 이거 수리하는데 거의 3일은 걸린다고? 그렇게 길어요? 어휴, 심지어 오는 길에 엄청 멀다고요? 그러면, 일단 알겠어요. 빨리 와주세요. 엘리스컬레이터. 저기, 엘리베이터 고장나가지고, 오늘 수리돼서 안 된다고요? 아우, 머리가 돌기네 돌겠어. 왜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아니, 저기요. 지금 제가 다리가 굳어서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다, 아니다. 힘들게 계단 오르려 했는데 갑자기 뭐 계단이 무너져가 나가가지고 저희 어떻게 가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타고 가라는가? 어이, 손님, 환자님, 예? 그 몇 층이라 했죠? 100층. 저는 1972층이에요. 1972층? 저는 10층이에요. 10층. 아니, 대체 이 병원은 뭐야? 괜히 이 병원 왔네. 에이, 다른 병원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아이, 다른 병원 가자, 다른 병원. 그래, 그래. 아주 좋은 생각이야. 에휴, 대가리 아주 돌겠네, 돌겠어. 아우, 떼, 떼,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이거 왜 딱딱해. 드디어 퇴근이다. 또 이상한 손님들 만나고, 또 이상한 손님들 만나고. 아휴, 아, 씨. 또 힘든, 아휴, 또 이상한 손님도 받아들이고. 아휴, 빨리 가야 되겠다. 얘들아, 나왔어? 뭐야?
어디 갔어? 아저씨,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납치해 갔어. 납치해 갔다고? 쟤 누구야? 네. 미안, 미안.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야기해줄게. 야, 근데 뽀백작 갔는데 우리 심심하지 않냐? 그러게, 우리 좀 심심하네. 야, 어쨌든 심심하면은 우린 뭐 해야 될까? 아휴, 또 그게 시작됐네. 뭐 임마? 아, 아니야, 아니야. 시작해야 될 건 청소. 에이, 또 시작해야 되다니. 에휴, 얼른이나 청소해야 되겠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난 너를 잡을 것이다. 내 목표는 내 녀석들을 납치하게 하는 것. 전투 모드. 내 이름은 제트대왕.
제트대왕? 제트대왕 따위는 내 상대도 안 되지. 야! 진짜.
야!
그것도 아닌 주제에 덤벼드는 것이냐?
이 녀석, 감히 내 친구들을 용서치 않겠다. 내가 이 녀석을 당할 것이다. 분명.
내 명령을 따르라. 나를 이 몸으로 만든 나의 소유이기 때문에 이것이 명령해 두었다.
그 청주자라는 놈은 누구야?
창조주는 비밀을 지켜야 된다 말했다. 난 내 녀석들을 납치해간지. 나의 우리 제작사, 그리고 우리의 제트대왕님의 목표는 바로 너희를 납치해가서 보백자를 제거하는 것.
보백자를 제거하는 것?
그렇다.
하지만 날 막기에는 그놈을 막아야 될걸?
그게 누구지?
바로 나다! 나는 오랜 그 끝에 나는 토니로 일했었지. 하지만 난 다시 부활을 했다.
오이야. 넌 옛날부터 오버로 시리즈를 좋아했고, 지금 또다시 다른 시리즈가 멍청이 그 녀석. 내가 내 녀석마저 죽여버릴 테다. 나의 작전에 뛰어들지 마라, 방해.
간다! 레이저! 으아! 으아. 이런 걸 통하지 않는다면 나의 초필살을 쓰는 수밖에. 2단 발찬, 천단 발차기. 이야!
그것도 아닌 주제에 덤벼들겠군.
자, 이제 내 녀석들을 납치해간 뒤 녀석들을 이용하여 내 보백자를 없애버려주마.
안 돼, 얘들아.
넌 꺼지라.
그렇게 된 것이다. 보백자, 얼른 여기서 나가. 너가 유일한 생존자야. 아니요, 토이씨. 저희랑 힘을 합쳐서 얼른 저희 친구들을 구하러 가야죠. 난 이미 늦었어. 난 레이저에 너무 많이 맞았어. 얼른 그들을 구하러 가. 너희 친구들은 이 뭐에 너의 모든 것에 너의 소중한 생명이다. 너의 친구들이야. 애초에 나는 유튜브도 정지당한 채 매일매일 집안에 있었다고. 기억 안 나? 난 옛날부터 지금까지 난 단 한 번도 등장한 적이 없어. 하지만 난 이제서야 등장하였지. 하, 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줘야 되는데 내가 허무하게 이렇게 죽구나. 보백자, 예? 나 없이도 친구들을 구하러 갈 수 있겠지? 그치? 예. 이 모든 친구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자는, 그리고 이 세상을 100도씨 바꿀란지 모르겠지만 너의 친구들은 아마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대왕 그 녀석마저도 집어먹으라고. 예. 500자, 얼른 친구들을 구해. 난 이젠 끝이야. 웹드.
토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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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병원에만 안 가고 여기 집안에만 있었으면 난 이런 일을 겪지 않았어. 토이씨, 당신의 말을 잊지 않을게요. 제트대와 그 녀석을 박살을 내버리겠어요. 토이씨.
제트대야, 기다려라. 내가 반드시 내 녀석을 부셔버리겠어. 반드시.